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로로 실이 가는 배색 인타르시아 스와치를 떠보겠습니다. 세로 배색 스와치를 뜰 때는 실을 다 나눠주셔야 되는데요. 무늬에 맞게 실 개수를 지금 보이듯이 다 나눠주실 거예요. 뜨는 방식은 가로 배색과 조금 다른데요. 우선 색이 바뀌기 전까지 떠주시고 색상이 바뀔 때 색이 바뀌는 실로 떠진 실을 채가면서 떠주실 거예요. 다시 볼게요. 새로 뜰 실이 밑으로 오고 떠진 실은 위로 가서 실을 채줄 거예요. 다시 실이 바뀌면 뜰 실이 밑으로, 떠진 실은 위로. 하는 게 잘 안 보이시죠? 뒤에서 보면 이제 뜰 실을 밑으로 두고 떠진 실은 위로 떠서 실을 꼬아주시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. 다시 볼게요. 이제 색상이 바뀌면 뜰 실을 밑에 두고 떠진 실은 위에 두고 이렇게 꼬아주면서 색상이 바뀌는 부분이 벌어지지 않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색이 바뀌면 떠진 실을 밑에 두고 뜬 실은 위에 두고 실을 꼬우고 편물을 뜨시면 돼요. 어렵지는 않죠. 근데 이때 실을 꼬으실 때 너무 힘을 많이 주시면 편물이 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코가 작아지거나 너무 늘어지지 않게 실을 잘 꼬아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실, 떠진 실 밑으로 뜬 실 위로 두고 꼬아놓기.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되고, 이번에는 안쪽 면에서 뜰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사실 겉쪽 면이나 안쪽 면이나 실이 가는 방향이 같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. 뜰 실을 밑에 두고 떠진 실 위에 두고 실을 꼬아주는 거 마찬가지죠. 지금 노란색 실이 떠질 차례니까 하얀색 실을 위에 두고 노란색 실이 하얀색 실을 낚아채줬죠. 그래서 노란색 실을 떠주고 다시 색상이 바뀔 때 흰색 실이 노란색 실을 쳐주면서, 그죠?
노란색 실이 흰색 실 위에 있었고 흰색 실이 쳐주면서 떠줬어요. 다시 노란색 실이 흰색 실을 쳐주면서 떠지는 거. 이 실 가는 방향 항상 똑같으니까요. 요렇게 떠주시고, 실을 크로스하는 부분 외에도 편물이 편편해질 수 있게 신경 써야 될 부분, 실을 당기는 정도나 코가 늘어나거나 줄어들고 있지 않은지 신경을 써주시면 완성도가 높아집니다. 도안대로 편물이 완성됐으면 항상 하듯이 어퍼 마무리로 마무리를 해줄 거고요. 가로 배색과 다르게 세로 배색은 실이 지금 다 따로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실 정리를 조금 해주셔야 돼요. 뒷면을 보면 이렇게 실이 다 있을 거거든요. 이 실들을 다 잘라주실 건데 이때 항상 돗바느질 할 수 있도록 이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다 잘라서 주신 다음 돗바늘로 숨겨줄 거예요. 이렇게 한 코씩 있는, 배색이 한 코씩 있는 부분은 살짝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색이 한 코만 있어서 늘어진 부분들은 실 정리를 할 때 루프를 따라가면서 벌어진 부분을 이렇게 조여주실 수 있거든요. 루프를 따라가면서 숨겨줘야지 겉에서 봤을 때도 안쪽에서 봤을 때도 깔끔하고 편물이 가지런하게 완성될 수 있으니까 루프 따라가면서 실 정리하는 법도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루프대로 잘 숨겨 놓으면 겉에서 봤을 때 벌어진 부분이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확인해 보고 이렇게 다 잘 숨겨주신 다음에는 항상 하듯이 블로킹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세로로 실이 가는 인타르시아 스와치 완성입니다. 세로 배색도 가로 배색과 마찬가지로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무늬예요. 편물을 편편하게 뜰 수 있도록 코 크기, 실의 당김 유의해서 시도해보세요.